응. 시작.
<laughs> 진짜 속 무섭게 나오는데? 아,
<laughs> 이거지, 이거.
응, 응.
중간 거.
보여? 아니, 이거 화면이 보여?
어, 나 지금 되게 좋아. 응.
응.
나 원래 잘하는데, 이거. <laughs>
뭐야, 잘한다며. 오예.
이거 좀 어려워. 나는 한번 해봐.
골랐는데요? 들어가요?
응. 응, 잠깐만, 잠깐만. 다시, 다시.
어, 얼굴 나온다.
다시요?
응.
얼굴이 나오는구나.
응. 나는 저 슈팅이나 액션이 좋은데.
아, 진짜 얼굴 나오네. 이거 불 켜서 그런 거지.
<laughs>
내 얼굴도 나와.
시작, 시작.
아, 웃겨. 떨리는데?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거 어렵더라고. 난 못하겠더라, 이거.
색깔 맞춰서, 아.
음.
응.
근데 이게 은근히 어려워. 생각 없이 막 해야 돼.
아, 계속 움직이는구나.
음. 이분은 전문가라서 잘하는 거고.
얼마나 밤을 새세나.
음.
<laughs>
한 판 더 해요.
되게 잘한다, 진짜.
음. 진짜 잘하는 거야.
첫 판은, 첫 판은, 첫 판은 좀 쉬워.
이거 되게 어려워.
어, 진짜 빨리.
음.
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해봐야지.
음. 아, 이렇게 너무 안 보인다. 음. 그냥 플레이하는 사람 편하게 해요. 내가 알아서 할게.
예.
시간 제한.
아, 이, 이 소리 나기 시작하면은 막 불안해져.
응, 응.
아, 다시 해야 되는데, 나.
해, 됐어.
너무 화면이 안 나와.
뭐야? 아, 이게 벽돌깨기?
응,
얼굴 다 안 보여. 이런 건 편집. 이거 알죠?
네, 근데 한, 한 번도 여기서 안 해봤어.
응,
이거 내가 하는 거 아닌데?
어, 뭐야?
이것도 내가 하는 게 아닌데.
그건 뭐예요?
응, 됐다. 언제 됐다.